함께하는 원더클래스.
안녕 친구들. 오늘은 짠! 무선 조종 태양광 자동차. 그럼 부품 꺼내러 빠르게 고고. 부품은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해요, 친구들. 접착제, 라이터, 싹둑싹둑 가위도 필요해요, 친구들. 이제 시작해볼까요? 기어와 바퀴 달기. 1번 막대 체크. 여기 구멍이 있는데 자세히 보면 구멍이 정가운데에 위치한 게 아니라 한쪽으로 살짝 치우쳐져 있어요. 치우친 방향이 위쪽을 향해야 해요, 친구들. 2번 막대, 1번 막대랑 2번 막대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접착제를 슥슥 피부에 묻지 않게 조심해요, 친구들. 나머지 하나도 꾹. 레옹이랑 바퀴를 가지고 왔어요. 막대 회전축도 가져올게요.
짠! 내가 기어도 가지고 왔어.
오, 레옹이 짱! 5번 판 준비. 1번 판 위에 5번 판을 붙일 거예요. 끝을 잘 맞춰서 꾹. 다른 쪽에도 꾹. 막대 회전축이랑 기어가 필요해요, 친구들. 먼저 회전축에 기어를 끼우고 쑥. 바퀴도 장착할게요. 여기도 회전, 바퀴, 바퀴. 3번 막대랑 4번 막대. 3번 막대가 더 짧아요. 3번 막대는 이렇게 붙여줄게요.
4번 막대는 위에다가 붙일 거예요, 친구들. 자동차는 잠깐 안녕.
야호, 신난다!
모터 지지대 만들기. 3번 막대, 6번 막대, 모터, 양면 테이프도 준비할게요. 6번 막대 2개를 3번 막대에 붙일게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모터에 붙일 거예요. 자동차를 탄 레옹이가 슝! 모터 거치대를 자동차에 붙여줄게요. 기어와 잘 맞물려서 돌아가는지 체크. 수신판과 리모컨 만들기. 차량용 회로기판, 리모컨 회로기판. 차량용 회로기판은 네모난 모양이고 리모컨 회로기판은 윗부분이 둥그런 모양이에요. 차량용 회로기판에는 L형 안테나가 필요해요. 나사, 너트, 나사를 구멍에 꽂아주고 안테나, 흰색 선, 너트를 끼워서 고정시켜 줄게요.
리모컨 회로기판 차례예요, 친구들. 아까랑 똑같이 나사, I형 안테나, 흰색 선, 너트로 고정! 완성! 배터리 박스를 가져올게요, 친구들. 검은 선부터 연결할 건데요. 빙글빙글 꼬아주기. 열수축관을 배터리 박스에 먼저 끼워주고 회로기판에 검정선과 연결할게요. 아까 끼웠던 열수축관을 가져와서 라이터로 가열. 빨간 선들도 똑같이 연결해줬어요. 다시 차량용 회로기판, 태양광 판넬, 모터, 배터리 박스, 배터리 박스에 검정선을 돌돌돌. 태양광 판넬에 열수축관을 먼저 끼워줬어요. 배터리 박스랑 회로기판에 검정선을 먼저 연결하고 태양광 판넬도 돌돌돌. 열수축관을 가지고 와서 라이터로 자글자글. 빨간 선도 똑같이 연결할게요. 열수축관 꼭 잊지 말고 먼저 끼워줘요, 친구들. 화르륵 자글자글. 자동차 다시 등장! 초록선은 모터의 검정선과 연결해야 해요. 노란 선은 빨간 선에 연결.
양면 테이프를 가지고 와서 반으로 잘라줄게요. 4번 막대에 붙이고 5번 판에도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맨 앞에 테이프에는 배터리 박스, 뒤에는 차량용 회로기판, 4번 막대에는 태양광 판넬을 붙일 건데요. 뒤집었을 때 조금 남을 수 있게 붙여줄게요, 친구들. 케이블 타이를 가지고 와서 전선 정리를 해줬어요. 이제 마지막 단계, 7번 판을 가지고 왔어요. 양면 테이프를 배터리 박스에 붙이고 리모컨 회로기판 뒷면에도 꾹 7번 판에 붙여주세요. 배터리 박스도 7번 판 뒷면에 장착! 전선 정리 해줄게요. 짠! 얼른 건전지 넣어볼게요, 친구들. 우와, 성공이에요, 친구들. 오!